천안시 입장면 생활개선회는 지난 21일 사회복지법인 익선원을 방문해 만두빚기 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동남구 신부동에 위치한 세계로 태권도 대표와 수련생이 지난 19일 이웃돕기 성금 50만 원을 신안동 주민센터에 기탁했습니다. 봉명동 주민센터는 지난 20일 천안 우리지역 아동센터 학생 2명에게 교복 구입비 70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봉명동 주민센터는 어려운 이웃을 지역자원과 적극적으로 연계해 후원함으로써 따뜻한 복지를 실천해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성거읍 봉사단체인 성거라이온스클럽은 지난 23일 500만 원 상당의 쌀과 김을 읍사무소에 기탁했습니다. 물품은 78세대에 전달될 예정입니다. 천안 공주 낙농농협은 저소득 아동을 위해 600만 원의 우유기부금을 천안시에 기탁했습니다. 기탁된 성금은 지역 내 저소득 아동에게 우유 음용권으로 배분될 예정입니다. 주식회사 세영에서 자동차 부품 조립원을 채용합니다. 직산읍에서 근무하게 되며 시급 5,580원 선의 임금이 적용됩니다. 대원산업에서 기계 및 재료 분야 단순 종사원을 채용합니다. 성남면에서 근무하게 되며 월급 210만 원 선의 임금이 적용됩니다. 자연유통에서 홍보판촉원을 채용합니다. 쌍용동에서 근무하게 되며 월급 120만 원 선의 임금이 적용됩니다. 성도전기주식회사에서 경리사무원을 채용합니다. 신방동에서 근무하게 되며 연봉 1,800만 원 선의 임금이 적용됩니다. 캠코정밀에서 회계사무원을 채용합니다. 풍세면에서 근무하게 되며 연봉 3천만 원 선의 임금이 적용됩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일자리 종합센터로 문의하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